9번 풀어볼게. 좀 계산이 복잡해서 어떻게 푸는지만 확인하고 계산은 직접 한번 해봐. 일단 도함수 f'x가 3차 함수고, 그러면 fx는 당연히 4차 함수겠지. 그리고 gx는 fx를 y축으로 이만큼 끌어내린 후에 음수인 부분을 x축 위로 끌어올린 거지. 우리 이 함수에 대해서 이제 쉽게 파악할 수 있지. 그치? 즉 fx를 이만큼 끌어내렸다는 얘기는 x축을 이만큼 위로 올렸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함수값이 이만큼 줄어드는 거니까. 그때 함수 gx는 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 극값을 갖는데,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는 이렇게 되고, 알파, 베타, 감마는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g 알파, g 베타, g 감마는 모두 0이 되지 않겠지. 그때 세 극값 a, b, c가 한 직선에 있을 때 f0 값을 구하시오. 즉 fx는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적분상수 c만 구하자는 얘기지. 한번 어떻게 푸는지. 일단은 fx 함수꼴, 그치? 적분상수 c는 모르니까 fx 함수꼴은 알아낼 수 있지. 도함수에 의해서 f'x는 4로 묶어주면 4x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지. 4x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그러면 f'x 도함수 값은 x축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지나가겠지? 여기 정적분 넓이가 더 크지? 그치? 즉 fx 함수값 차이가 여기가 더 크다는 얘기지. 0에서 0과 2에서 극값의 함수값 차이가 여기가 더 크다는 얘기지. 절대값이. 그러면 fx 함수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여기 마이너스 1과 0에서의 함수값의 차이의 절대값, 0과 2에서 함수값의 차이의 절대값. 그러면 이렇게 감소, 증가, 감소, 증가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즉 0과 2에서 함수값의 차이가 마이너스 1과 0에서의 함수값의 차이보다 크겠지? 절대값이.
이게 y는 fx 함수 꼴일 거고 함수 값은 알 수가 없지. 적분상수 c를 모르니까. 우리는 지금 f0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이 c 값을 구하는 건데, 그러면 gx 함수는 이 fx 함수를 마이너스 2만큼 끌어내려서 절대값 씌워준 거니까 무슨 말일까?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지나갔다면 fx 함수가 얘를 이만큼 끌어내린다는 얘기는 x축을 이만큼 올린다는 얘기지. 이렇게 올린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게 x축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리고 이렇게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끌어올려주니까 요게 gx 함수가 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그러면 알파, 베타 여기도 극값인데 0 되는 극값은 안 되니까 여기는 아닐 거고, 극값은 알파, 베타, 감마 이 순서겠지? 그치? 근데 이게 이 A, B, C가 일직선상에 있어야 된다고 했거든. 일직선상에 있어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조건은 되지 않겠지? 그러면 우린 조건을 찾을 수 있겠지. 봐봐. 한번 그려볼게. 요거는 찾아내야겠지. 요렇게 있다면 구체적인 함수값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만약에 x축이 gx 함수, 즉 fx 함수에서 x축을 위만큼 끌어올렸을 때 이렇게 끌어올리자. 그러면 얘가 x축이 되는 거고, x축을 이만큼 끌어올린 거지. 그리고 절대값 씌워준 게 gx 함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x축 아래를 올려주고 말아 올려주고, 얘도 이렇게 말아 올려주고, 그러면 어때? 극값이 3개가 일직선상에 표현되는 A, B, C 값을 찾을 수 있지. 이 모양이 하나 되겠지. 그치? 이 모양이. 그리고 C 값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기울기 알파가 마이너스 2, 베타가 0, 감마가 2니까 기울기 증가분, 함수의 증가분으로 해서 C 값을 찾아낼 수 있겠지. 그치? 요런 한 가지 모양을, 요런 모양 한 가지가 가능할 거고, 또 하나는 또 가능한 게 있는지 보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x축 지나가. 즉 x축이 이만큼 올라갔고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운 게 gx니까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극값이 일직선이 될 수 있잖아. 그치? 그래프 개형으로는 지금 함수값을 구체적으로 알 수 없어서 우리가 정확히 파악할 수 없지만 이 두 가지 모양에서 지금 문제에서 말한 조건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어떤 게 정답인지는 알 수 없어. 근데 우리는 C값의 범위를 찾아낼 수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C값의 범위를 어떻게 정해줄 수 있을까? 지금 이 조건을, 이 기울기 조건을 따져주면 C값을 구할 수 있겠지? 그 C값이 옳은 C값인지 찾아내야 되는데 그 C값의 범위를 어디서 찾아줄 수 있냐면 이게 fx지? 이게 fx고 지금 이 함수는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지? 즉 이게 y는 2란 얘기지? 이게 fx 함수라면 y는 2가 이렇게 지나갔다는 얘기고, 그치? 그 다음에 fx-2 절대값을 씌웠다면 이게 x축으로 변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꺾어 올라가는 이 함수가 됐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은 fx 함수의 범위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즉 f-1이 2보다 작아야 되고 and f0이 2보다 커야겠지. 큰 조건에서의 조건인 거잖아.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지금 변수는 c만 있으니까 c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c의 범위를 찾을 수 있을 거고 이 조건에 의해서 c값이 구해주면 그 범위 안에 c값이 들어오는지 확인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게 옳은 c값인지 찾아내면 되겠지. 알았지? 계산이 좀 복잡해서 한번 해봐. 일단 이 경우는 c값이 조건에 충족되지 않더라고. 계산해봤더니. 이 범위를 정해준다는 게 자칫하면 놓칠 수 있는 부분이었을 것 같아. 한번 봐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범위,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울기로 c값 찾을 수 있겠지. 그리고 이게 x로 보고 이 함수는 gx 함수고 이게 y는 2로 보면 이게 gx 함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x가 2일 때, 즉 f2일 때 2보다 작아야 되고 and 여기만 조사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1. f-1일 때 함수값 2보다 큰 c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게 c의 범위가 될 거고 c 값은 여기서 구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1분의 함수값의 차, 그 다음에 1분의 함수값의 차, 그 다음에 2분의 2에서 0을 뺀 거니까 2분의 함수값의 차 구하면 되겠지. 함수값의 차분 어떻게 구하냐고. 한번 구해볼게. Gx가 절대값 fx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이게 fx 함수니까 y는 2랑 뺀 거니까 요거는 g 마이너스 1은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대로 y 값이 될 거고 이게 a의 y 값, 그치? 즉 a 좌표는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 좌표는 그대로 똑같아. B 좌표는 0, f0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치? 이거 다 계산해 줘야 돼. 그 다음 c 좌표는 2, 2, y는 2가 더 함수값이 크잖아. 부호가 바뀌겠지. 2 마이너스 f 2 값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1분의 이 두 함수값의 차, 2분의 이 두 함수값의 차가 기울기로 같을 거고 그때 c 값을 찾아주면 되고 그 c 값이 이 c 범위에 만족하는지를 파악하면 우리는 c 값을 fx의 적분상수 c 값을 정확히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f0 값이 c라는 이 c 값을 정확히 구해줄 수 있겠지. 계산이 복잡하니까 한번 쭉 풀어봐. 천천히. 이 함수값 부호만 잘 조심하면 되고 c의 범위만 잘 구해주면 돼. 알았지?